자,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다항식 A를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후 다항식 B 0이 아닌 다항식으로 나눠야 되죠. 수학에서 0으로 나누는 경우는 없습니다. 0으로 나눌 수는 없어요. 분모가 0이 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. 0이 아닌 다항식 B로 나눴을 때 몫을 Q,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A는 BQ 플러스 R로 나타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. 아주 중요합니다. 아주 중요한 말 이거죠. R의 차수는 나머지의 차수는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낮다 이 말입니다. 특히 R이 0이면 A는 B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한다. 네, 조립제법은 계수가 1인 다항식 px를 계수가 x-1차식으로 나눌 때 계수가 1인 x 앞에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눌 때의 방법입니다. 조립제법. 그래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입니다. 조립제법. 네. 이상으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수업 시간에 만나요. 안녕.